본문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이제 계속 사람을 살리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죠. 오 장, 육 장. 그래서 오늘 또 한 소녀, 어린 소녀를 살리시는 이야기죠. 그 이 살리는 사건 속에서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 죽음에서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거라사인의 지방에서 그 귀신 들린 사람을 회복시킨 일이 있어요. 그 회복을 시키고 막 거라사이 지방에서 돼지가 막 귀신, 귀신, 군대 귀신이 들어가요. 군대가 많죠. 한 사람 속에 귀신이 그냥 엄청 들어가 있어요. 아. 그래서 이제 그 배를 거기서 고치시고 배를 타고 아, 이제 올라 배를 타고 이제 올라 육지로 오니까 큰 무리들이 몰려와서 뭐라고 하냐면 예수님이 발 앞에 엎드려 간절하게 간구하기를, 오늘 안 읽었지만 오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오 장 이십이 절 한 장 이렇게 보셔요. 같이 보실까요? 시작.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어, 맞죠? 아, 아니네요. 예, 아니요. 예, 근데 읽다가 말하셨어요. 예, 예. 그, 아, 아닌데 어디대요? 어, 제가 예. 살게 하소서. 예, 그, 그 금방 있는데, 예? 이십삼 절? 방금 이십삼 절 안 읽었어요? 아, 제가 이십삼 절을 이십이 절로 치고 읽었구만요. <laughs> 이십삼 절. 어디서 성경을 보고 쳤는데 안 따라오셔. <laughs> 이십삼 절 그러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이 어린 딸은 그 사람의 애동딸이었는데 그 애동딸의 아버지가 사회에서 상당히 높은 사람이에요. 지금은 높은 사람이면 저만 높으냐 나도 높으다 그런데 옛날에는 높은 사람이면은 굉장히 사람들이 두려워하기도 하고 존경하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그랬어요. 회당장의 딸, 외동딸이 이렇게 우리나라도 옛날 사또, 에? 춘향이 사또 아주 엄청 사또면 무섭죠. 에, 그래서 이 회당에서는 알다시피 말씀을 배우고 기도하고 재판도 하는, 문제는 재판장이 되기도 해요. 재판장. 옛날 우리나라도 사또가 삼권을 가지고 있다고 하지. 예. 그리고 그래서 이제 회당장이나 우리 말하면 사또나 이렇게 예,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와서 이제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예수님이 나이도 적지 않아요. 나이가 예수님이 이제 서른세 살에 십자가에 죽으셨으니까 회당장하고 딸이 이렇게 있으니까 이 사람은 적어도 사십은 넘은 사람이죠. 해가지고 발 앞에 엎드려 예수님께 내 딸이 죽게 지금 되었으니까 좀 살려주세요. 그러니까 자기 딸을 살리려고 하는데 명예고 지위고 권세고 소용없어, 돈이고. 하여튼 내 딸만 이 예수님이 살려주신다면 체면 불구도 소용없어, 뭐라 해도. 그래서 예수님을 와서 살려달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이 말을 듣고 그러면 한번 가자 하고 가다가 지금 급하지 않아요. 딸이 죽어가니까 좀 일일구 맞아. 일일구. 아, 일일구는 그냥 신호고 뭐시고 막 소용없어. 그냥 막 지나가 버려. 아. 근데 가다가 어떤 사람이 십이 년 동안이나 혈루증을 앓은 사람이 와서 고치달라고 가다 멈췄어요. 그러니까 이 회당장이 얼마나 속이 탈 것 같아요. 가다가 지금 에? 에? 지금 인공위성을 타고 로켓을 타고 가도 지금 모자란 판인데 가다가 열둘, 십이 년 동안 하는 혈루증 또 고치달라고. 그래서 이 또 예수님이 천천히 여인과 이야기를 하면서 아, 그래서 네, 그 여인의 믿음이 구원을 가져왔는데 이 여인에게 말하여 평안히 가라는 예수님의 축복을 받고 갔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제 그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을 앓은 사람을 고쳐주고 이제 급하게 아이로 회당장, 아이로의 딸 그 회당장하고 같이 지금 막 가다가 급히 가다고 가고 있는데 에, 그 사람들이 오다가 뭐라고 했는 거니? 뭐라고 했어요? 그 몇 절 있어요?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그죠? 예. 몇 절이요? 이건 삼십오 절이죠? 예. 그래서 이미 죽었다 그 말이요. 그러니까 이 아이로가 이 말을 들었을 때 에, 심정이 어떻게 했을까요? 그 그 오다가 혈루증 들은 이 여인만 안 만났어도 벌써 갔을 텐데 예수님, 예? 얼마나 원망이 되겠어요. 또 오다가 무슨 귀, 군대 귀신인가 무엇인가 있는 사람도 하고 이게 가다가 소문도 듣고 빨리 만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별 생각이 다 들었겠죠. 그랬는데 그 회당장의 그, 그 딸의 그 딸의 아버지의 그 죽었다고 소식을 들은 아버지의 심정을 생각해 보세요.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딸이 죽은 것이죠. 이 한 여인이 이게 정말로 급한데 그 심정이 찢어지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어떻게 하는 거니? 그 에, 딸이 죽었다고 하는 소리를 듣고 예수님 앞에 뭐라고? 예수님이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아, 이게 예수님이 잘 못 들으신 것 같아요. 죽었다고 했는데 죽으려고 한다고만 들으셨는가, 그렇게 생각이 들겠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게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clears throat> 이 야이로의 어린 딸의 죽음 앞에서 인간적인 무기력함을 인정하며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야이로는, 이 회당장은 이 말을 듣고 다시 한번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조금 전 십이 년 동안 혈루증으로 고생했던 한 여인을 고치, 고치셨던 예수님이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예수님은 지금 열두 살인 이 어린 딸을 살릴 수 있단 말인가? 정말 그렇단 말인가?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믿기만 하면 정말 나의 딸이 살아날 수 있다는 말인가? 이제 자기 딸이 죽었다고 하더라도 이 예수님 같으면 혹시 죽은 딸도 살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게 된 거예요. 우리나라 말로 말하면 믿지야 본전이다 그 말이요. 어? 그런데 문제는 믿지야 본전이지만은 이게 자꾸 죽었는데 왜 이러는가 이런 생각이 들 거 아닙니까? 예수님한테 죽었다고 했는데 믿기만 하라고 두려워하지 말란 말이 뭔 말이요? 예, 그냥 집으로 돌아가라고 하든지 그래야 하는데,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제자 중에서 세 명, 누구누구요? 누구 세 명, 누구를 데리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야이로의 집에 들어가자 그 집 사람들이 그 심히 통곡함으로 너무 혼잡해 있었다. 막 딸이 죽었다고 울어요. 우는데 이 딸의 아버지가 온다는 소식을 두고 더 크게 울어버려요. <laughs> 조금 울다가, 왜냐하면 이, 이 야이로 회당장이 상당히 요즘 우리나라 사또 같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사또한테 잘 보여야 할 거 아니요. 그러니까 울기를 더 크게 우는 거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혼잡해졌다. 너무 시끄러워. 혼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걸 보고 어찌서 그렇게 떠드냐, 왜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라. 세상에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이 말을 들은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을 비웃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다 죽은 것이 확인됐어. 그리고 막 이 울기 시작했는데 다 와서 그 근방에 있는 뭐 의사라든지 와서 다 죽은 것이 확인됐는데 어떤 뭐 예수인자는 사람이 오더니 안 죽었어, 자, 자고 있어, 그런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비웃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고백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이 말씀에 여러분도 비웃고 있습니까? 아니면 아멘으로 응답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개인적인 예수님에 대한 반응에 따라 당신의 인생은 바뀌게 됩니다. 그렇게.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죽은 자를 통해서 잔다 하는 이 말씀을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예수님은 비웃는 모든 사람을 밖으로 내보냈습니다. 그리고는 어린 딸을 진정으로 사랑하며 예수님께만 소망을 걸고 있는 이 아이의 부모와 세 제자 베드로, 야고보, 요한만을 데리고 아이가 있는 곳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뭐라고 했어요? 달리다굼. 달리다굼은 무슨 뜻이라고요? 소녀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손을 잡고 달리다굼, 아가야 일어나라, 이런 뜻이에요. 우리가 아이들을 깰 때 아가야 이제 저 날 샜어, 밥 먹여야지 일어나, 그런 뜻이 달리다굼이라 그런 뜻이죠. 그래서 당시 유대 나라에서는 아이들을 침상에서 깨울 때 하는 말이 바로 달리다굼. 예수님은 죽었다고는 그 딸을 데리고 달리다굼 아가야 일어나라 이렇게 하셨단 말입니다.
아이가 잔다는 것입니다. 이 아이가 죽은 아이, 죽은 아이를 잠에서 깨우듯이 깨우고 있는 것입니다. 이분이 바로 누구세요? 예수님이시다 그 말이요. 우리는 꼭 살다가 죽었는데 또 살아나야 그것이 예수님의 능력입니까? 그보다 더 큰 능력이 있어요. 우리가 우리 영혼이 다 죽을 수밖에 없지만 예수님께서 아가야 일어나라. 그래서 생명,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 그 말입니다. 영원한 생명. 예수님께서 이 그래서 이렇게 깨웠는데 이 소년이 달리다 보니까 벌떡 일어나는 겁니다. 죽음의 권세가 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죽음의 권세가 예수님 앞에서 깨졌다는 것이에요. 예수님 앞에서 이것을 영적으로 보여주면은 잘 모르니까 육적인, 육적인 이 어린아이를, 죽은 어린아이를 통해서 예수님은 죽음을 깨우, 깨버리는 능력이 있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 죽음을 깨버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한 아이에게 다시 살게 하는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는 죽음이 끝이지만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는 새로운 시작입니다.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이 우리의 인도자이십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믿기만 하십시오. 그리고 주님의 말씀대로 일어나십시오. 주님은 항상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일으켜 세우고 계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항상 주님을 찬양하고 나 같은 죄인 불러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이 소녀 야이로의 회당장의 딸, 이 육신의 죽은 소녀를 다시 일으켜 주심으로 우리 예수님은 모든 죽음을 물리치시고 죽음을 깨어버리는 능력이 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인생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이 땅에 살다가 언젠가는 우리가 육신의 죽음이 올 줄 믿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그 모든 사망 권세를 깨, 깨져, 깨어, 깨어버리고 영원한 생명으로 주실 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제가 말씀을 좀 일찍 마친데 주부에 보면 well dying, well이라고 하는 것은 잘, 예, dying, 죽어간다. 우리 항상 어르신들이 뭐라고요? 죽음의 복을 타야지. 그러죠? 아, 그래서 우리 항상 기도하자고 우리 권사님들이 팔십, 칠십, 팔십 넘으신 분들이 우리 잘 죽기 위해서 기도합시다 그러시더라고요. 어? 어, 목사가 그 소리 하면은 나 앞으로 이십 년 더 살 판인데 우리 목사님이 나보고 죽으라는 갑이다. 그래서 나는 그 소리 못 우는데 우리 권사님들이 그러시더라고요. 아, 잘 죽을 수 있도록 관련해. 에, 그래서 그 well dying이라고 우리 지난번 여전대 세미나 때 오신 최인숙 소장님 한번 일어나 보세요.